안녕하세요. 막노동 일용직을 하고 있는 청년인부 막꾼입니다. 오늘은 아파트 로프 작업 신호수 일용직을 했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오전 8시부터 오후 4시까지 총 8시간 일해서 13만원을 받았습니다. 8시간 단가 13만원. 처음에 아파트 로프 작업 신호수라고 해서 살짝 두려운 마음도 있었는데요. 그래도 신호수가 뭐 어려울 거 있나 싶어가지고 일단 나가게 되었습니다. 일산에 있는 레이크뷰 아파트였는데요. 정말 옥상 전망이 진짜 좋더라고요. 저도 언제쯤 이런 집에서 살아볼 수 있을까요? 암튼 처음에는 작업 장비들을 옥상으로 다 옮겼고요. 작업자분들이 작업복을 입는 동안에 저는 다시 1층으로 내려갔습니다. 줄이 내려오면 적당한 길이가 될 때 알려주면 되었습니다. 줄이 너무 짧으면 작업자가 내려오기 불편하고, 줄이 너무 길면 꼬여버려가지고 사람 가슴팍 정도 줄이 내려올 때 신호를 이렇게 줬습니다. 그리고 줄이 내려오는 그 근방에다가 띠랑 콘을 다 설치해서 사람들이 지나가지 못하게 통제했습니다. 행여나 위에서 금속 장비라도 떨어지면 몇십 층 위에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사람 머리에 맞으면은 진짜 빵꾸 뚫립니다. 빵꾸 뚫려. 지나가는 사람들이 크게 많지는 않아서 일이 어렵지는 않았는데요. 이제 로프 작업자분들 일하시는 걸 보니까 정말 좀 긴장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더라고요. 오늘 작업하시는 분이 부부셨는데요. 정말 위험한데도 불구하고 일을 정말 즐기시는 듯 했었고 금술이 좋아 보이셔가지고 되게 뭔가 존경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이렇게 많이 위험하진 않냐고 제가 물어봤었는데 그 작업자분이 옛날에 자기 아는 분이 이제 사고로 돌아가셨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뉴스에서도 나오는데 옛날에 음악 들으면서 이제 로프 작업을 하다가 어떤 술 취한 사람이 항의를 했나봐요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잘 안 풀려가지고 그 사람이 줄을 갖다가 칼로 끊어버렸대요. 그래가지고 작업자분이 이렇게 돌아가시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일도 정말 쉽지 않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. 이상으로 아파트 로프 작업 신호수 얘기였고요. 자세한 내용은 하단에 링크 봐주시고요. 일용직이 앞으로 더욱더 알고 싶다 하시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